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전남 무안군 해제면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네, 노래하는 청년농부 농수로 박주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지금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. 네, 어, 제 유튜브를 이렇게 만들면서 저한테 조언을 많이 해주셨던 저희 그 같이 운동하고 저희 고향 선배인 저희 형님에게 영상 편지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네. 아, 형님, 형님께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고, 네, 개사를 해주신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전라도 버전 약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 네. 와마 근디 니가 왜 거기서 나와, 니가 우째 거기서 나와, 사랑을 믿었었는디 뒤어불었네. 그래 너 기어 너 야너 니가 우째 거기서 나와. 형님 잘 계시죠? 네, 우리 그 형수님하고 조카하고 네, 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아, 형님 이렇게 어, 영상 편지를 쓰게 된 이유는 어, 우리가 또 연꽃축제가, 무안 연꽃축제가 네, 세계 대축제 연꽃축제가 십팔 일부터 팔월 십팔 일부터 팔월 이십이 일까지 비대면으로 유튜브로 라이브로 네, 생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형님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그, 저 주위 분들에게 네, 무안 연꽃축제 네, 그 라이브로 많이 될 수 있게 홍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 네. 그리고 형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네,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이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들었습니다. 아, 네, 안타까운 현실인데 힘내시고 좀만 더 버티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, 형님. 아, 그리고 형님께서 항상 제 유튜브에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고, 네, 이렇게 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형님께서 가장 중요한 그 전라도 버전으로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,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, 형님. 네, 언젠간 꼭 볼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형님 연꽃축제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